안녕하세요. 토종네이티브 팀의 오창현입니다. Hello and welcome back to Daily Word Challenge. 하루 한 단어를 정확한 영어 발음으로 따라 말해보는 시간. 오늘의 단어를 잘 듣고 따라해 보겠습니다. Forward, forward, forward. 난이도가 조금 있는 단어라고 생각이 듭니다. 일단 첫 번째로는 R이 앞뒤에 두 번씩이나 있고 W도 쉽지, 쉽지는 않은 어, 발음이고요. F 발음으로 시작하는 거. 여러 가지로 어려운 요소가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일단 이 forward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다른 어려운 단어를 연습하실 때도 제가 드리고 싶은 팁은요. 빨리 할 필요가 없어요. 느리게 천천히 연습을 해서 감각을 정확하게 익혀가는 게 오히려 더 도움이 될 때가 많습니다. 아니, 빠르게 하지 마세요. 그냥 천천히 해서 조금씩 늘려가면 됩니다. 정확한 감각을 익히는 게 중요하지, 감각이 정확해지면요, 속도는 저절로 따라오게 돼 있어요. 그래서 빠르고 부정확하게 발음하는 것보다 느리고 정확하게 발음하는 게 훨씬 낫습니다. 어차피 그리고 저희는 외국인이기 때문에 원어민이 들을 때도 저희가 막 원어민 속도로 얘기하는 걸 아무도 기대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부담 가지지 말고, 부담 가지면 더 틀려요. 부담 가지지 말고 천천히. 천천히 여기서 할 수 있는 부분은 R 부분, 많은 분들이 어려움을 겪으시는 부분인데 R이 또 다행히 유지를 할 수 있는 자음이기 때문에 뭐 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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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F 같은 경우는 유지가 안 되는데 R은 R 이렇게 유지를 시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얘는 천천히 하면 됩니다. 길이를 충분히 줘서. 그래서 강세 앞쪽에 for 부분에 있다는 사실 기억하시고요. 그리고 이게 어려우면 끊어서 하셔도 돼요. 지금 어려운 단어들을 연습하는 팁을 계속 드리고 있는 거예요. 이걸 끊으면은 forward 되죠. 신기하게 둘 다 나름의 단어가 됩니다. For, 넷, word 단어, 네 개의 단어, forward랑 같은 발음이 돼요. 그래서 자르셔서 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꼭 반이 아니라 아무 데서나 잘라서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하나하나 연습했다가 한꺼번에 다시 묶음으로 했다가 또 잘라서 연습했다가 이렇게 반복하시면 돼요. 그게 어려운 단어 발음을 정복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디에서 막히시는지에 따라서 제가 드렸던 여러 가지 어려운 단어 발음 연습 팁 중에서 골라 잡으셔서 계속 연습을 하시면 되겠고요. 전체 발음을 몇 번 더 따라서 해보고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Forwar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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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orward. 궁금하신 점이나 질문, 의견 있으시면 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추후 영상으로 찾아뵙겠고요. 좋아요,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Thank you for watching and I'll see you in the next video.